화려한 꽃병에다 꽃을 꽂아 놓은 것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식물에서부터 꽃을 느끼는 것도 좋다는 것이죠. 그런 효과를 아주 가성비 좋게 우리 아메리카노 한 잔 먹는 그 가격으로 가성비 좋은 식물을 하나쯤 키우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꽃이 정말로 많고 겨울에는 이제 가지만 있던 꽃들이 종기종기 한 개씩 꽃이 피는 계절이 왔습니다. 저희 꽃집에서도 분명 봄을 알리는 신호탄으로서 우리 꽃집에서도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이 시점입니다. 지금 3월달이 되고 나면 정말로 봄 화초들이 다 출하돼서 매장에 진열하고 손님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맘때 우리 집에 거실에 가정집에 예쁜 꽃을 하나쯤 구매하고 하나쯤 키우고 싶다면 어떤 꽃을 키우고 싶을까요? 그런 꽃들이 있다면 한 개씩 한 개씩 키워보는 것도 봄을 장식하는 하나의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 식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집 거실을 화사하게 물들일 수 있는 매력적인 식물, 바로 앵초입니다. 봄을 간절히 바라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그런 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앵초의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바로 다채로운 색상입니다. 다양한 색상과 선명한 색상, 그리고 별꽃처럼 보이는 작은 옹기종기한 꽃, 이것이 가장 큰 특징이 아닐까 싶은데요. 봄의 정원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꽃이 앵초, 그리고 핑크색, 빨간색, 보라색, 노란색, 하얀색, 정말로 화려하고 밝은 색상의 꽃을 피웁니다. 이런 꽃들은 겨울의 끝자락이라고 해서 단순히 색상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앵초는 불변의 사랑, 행복한 사랑이라는 아름다운 꽃말도 갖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하기에도 그 의미가 깊은 식물이기 때문에 가정집에서 하나쯤, 그리고 연인에게 선물용으로서 앵초가 봄철에서 가장 많이 인기를 얻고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성비가 좋다는 것이죠. 이런 꽃말의 앵초는 우리 삶에 가져주는 긍정적 에너지와 감정의 풍부함을 알리는 상징이 되는 그런 꽃이기도 합니다. 앵초는 그뿐만 아니라 집안에서 키우기에도 아주 적절한 식물인데요. 키우기도 쉽고요, 관리도 편하고요, 꽃도 볼 수 있고 봄을 상징하는 아름다운 포인트로서 장식할 수 있는 그런 꽃이 아닐까 싶습니다. 집에서, 거실에서, 그리고 선반에서 어디에 놔둬도 공간 차지도 하지 않으면서 그리고 다채롭게 키울 수 있는 그런 꽃 하나 정도는 키운다면 바로 앵초 하나 키우기를 정말로 적극 추천드리고요. 시중가에서 3,000에서 2,500원, 프리뮬라가에서 나오지만 줄리앙이라고 해서 앵초가 있고요. 그리고 겹겹이 꽃이 나와 있는 요즘 개량종 로즈 앵초라고 해서 장미 앵초도 화려함을 뽐내고 있습니다. 이 외적으로도 봄에는 후리지아가 있고 천리향도 있고 미니 장미도 있고 애니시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앵초 가성비가 좋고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식물을 초보자들이 접근하기 쉬우면서 편하게 키울 수 있는 이 앵초에 대해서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우리 거실 공간에 앵초를 두면 그 공간은 단순히 살아가는 장소를 넘어서 생명력이 넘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찬 휴식 공간으로 변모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디자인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거실에서 녹색 식물들을 놔두고 수경식물들을 놔두는 그 과정에 화려한 색색색 있는 그런 앵초 하나쯤 놔둔다면 정말로 집안에 있는 꽃향기를 맡아볼 수가 있고 집안의 화려함을 뽐낼 수 있는 그런 포인트 장식이 돼서 플랜테리어 효과도 보고 봄을 알리는 마음을 집에서도 느낄 수 있는 봄의 기운을 대신 느낄 수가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1년 365일 꽃 피는 것이 아닙니다. 봄철에 잠깐 피고 말지만 온도 조건만 잘 맞다면, 그리고 가을이고 여름이고 한 번 더 꽃이 나오는 그런 특이한 특징을 갖고 있어서 앵초는 1년초다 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년초이긴 하지만 우리가 그냥 편하게 생각한다면 한 해만 보고 만나고 생각해도 그 값어치는 충분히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앵초는 시원한 환경을 좋아합니다. 너무 따뜻한 온도보다는, 그리고 환기가 잘 되는 시원한 환경을 좋아하기 때문에 실내 온도가 너무 높게 유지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창가 쪽이나 베란다에서 적합하게 키우고, 확장형 거실이라면 거실 어디 어디에 놔둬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환기가 잘 안 되는 안방이라든가, 그리고 습기가 많은 주방이라든가, 아니면은 화장실이라든가 이런 곳에서는 잘 안 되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거실 환경에서 화려한 꽃병에다 꽃을 꽂아 놓은 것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식물에서부터 꽃을 느끼는 것도 좋다는 것이죠. 그런 효과를 아주 가성비 좋게 우리 아메리카노 한 잔 먹는 그 가격으로 가성비 좋은 식물을 하나쯤 키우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앵초는 단순히 식물을 넘어서 감정의 깊이를 더해주는 소중한 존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모든 식물도 그렇고 모든 동물도 그렇습니다. 반려동물도 마찬가지고요. 반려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만 반려꽃 식물도 우리에게 있어가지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소중하게 다루고, 그리고 봄을 알릴 때 제일 먼저 키우는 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앵초와 함께 행복한 식물 키우기 늘 하신다면 저도 또한 같이 동참해서 같이 예쁜 꽃 식물 키우기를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